네, 반갑습니다. 싸우아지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액션캠을 하나 들고 왔습니다. 자, 이 모델은 SJ9000X Elite Pro라는 모델인데 이름이 참 길죠. 흔히들 말하는 짭프로라는 그 카메라입니다. 중국발 액션캠인데 솔직히 필요해서 샀다기보다는 예전부터 가지고 싶은 그런 모델이라서 이번에 한번 사봤습니다. 참고로 요거하고 요거는 제가 따로 구매한 거고, 요거는 다 같이 온 거예요. 한 박스 안에 같이 들어있던 겁니다. 네, 먼저 구성품은요, 기본적으로 이 방수 하우징을 공짜로 줍니다. 네, 그리고 이 방수 하우징은 30m까지 방수가 된다고 합니다. 자전거 타시는 분들 거치하라고 이런 거 있고, 처음엔 이게 뭔지 몰랐는데 이게 뭐 따로 떨어져 있더라고요. 이렇게 이게 뭔가 보니까 이렇게 뭐 허리춤에 이렇게 뭐 그런 액세서리가 들어 있습니다. 네, 근데 허리춤에 찰 일은 어디든지 이렇게 편리하게 찝을 수 있는 클립이 있습니다. 일단 외관은 전 개인적으로 좀 마음에 들어요. 꺼내보면 처음 봤을 땐 좀 장난감 같았어요. 계속 보다 보니까 뭐 요 카메라 자체의 마감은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요 제품들, 그러니까 요 액세서리들의 마감은 좋진 않습니다. 그래도 뭐 그냥 거저 주는 건데 뭐 그냥 잘 쓰겠습니다. 네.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옵션으로 뭐 6천 몇백 원인가 더 주고 따로 구매를 했는데, 네, 그냥 리모컨이에요. 리모컨인데 솔직히 그냥 뭐 큰 기대는 안 했습니다. 사면서도 그냥 좀 뭐지 싶어서 궁금해서 샀는데 뭐 활용을 어떻게 많이 할지는 잘 모르겠어요. 잘 모르겠고 그래도 다음에 한번 밖에 나가서 사용할. 자, 그러면 기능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. 우선 사진 한번 살펴볼 건데 특별한 기능은 없고요. 그냥 광각으로 셀카를 찍기 아주 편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좀 재밌게 본 기능이 있는데 스페셜 이펙트라는 메뉴가 따로 있는데, 여기 들어가시면은 여러가지 뭐 색연필 효과, 스케치 효과, 락 효과, 뭐 여러가지 한 4가지 정도의 효과가 있는데, 저는 뭐 스페셜 이펙트라고 해서 예쁜 색감으로 사진이 찍힌다든지 그런 효과일 줄 알았는데 되게 다들 극단적인 효과예요. 무슨 뭐 사진 전체가 핑크색으로 돼가지고 헤비메탈 앨범 자켓처럼 약간 그런 느낌이 나는 락 효과가 있고, 그 왜 반전 효과 있죠, 필름처럼 너무 강한 효과들이라서 잘 사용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예쁜 사진보다는 사진을 아예 그림으로 만들어 드리는 어메이징한 효과가 크게 사용할지는 모르겠지만 뭐 여하튼 기능이라고 들어있어요. 네, 이번엔 영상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영상은 제가 한번 찍어보니까 액션캠 처음 사용하는 것 치고는 만족스러운 그런 결과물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. 그렇지만 이 안에 손떨림 보존 기능이 들어있다고 해서 제가 굳이 2018년 모델을 몇만 원 더 주고 샀는데 그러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손떨림 방지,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손떨방을 켜고 제가 촬영을 했는데 흔들림 크게 잡아주지는 못하더라고요. 그래서 차라리 몇만 원 절감하시고 그냥 싼 맛에 액션캠 사서 쓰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. 자, 그리고 주의하실 점 하나 있는데, 브이로그를 찍으신다거나 아니면 일상생활에서 촬영을 하실 때 보통 제가 생각했을 때는 뭐 이런 형태로 촬영이 될 거란 말이죠. 장착을 하셔서 촬영을 하시던지 아니면은 세워두고 촬영을 하시던지 그런 형태로 촬영이 되실 텐데, 근데 그렇게 되면은 얘가 방수 하우징 안에 있기 때문에 제 목소리를 담지를 못해요. 마이크가 이 카메라 본체 안에 있고 이 본체를 하우징이 덮고 있어서 목소리가 이 안으로 들어가지는 않아요. 목소리가 필요하신 분은 꼭 반드시 꺼내셔서 놓고 촬영을 하시던지 아니면은 목소리를 따로 녹음을 하셔서 그걸 합쳐주시는 작업을 해주셔야 됩니다. 다음으로 타임랩스. 타임랩스는 가장 간단하게 가장 그럴싸한 결과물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아닌가 싶어요. 네, 요거 하시면서 주의하실 점. 첫 번째는 이게 배터리가 되게 빨리 닳아요. 그래서 타임랩스를 이제 뭐 설치를 해 놓으시고 장시간 만약에 촬영하실 것 같으면은 외장형 배터리를 연결하시던지 혹은 뭐 실내에서 전원을 공급할 수 있는 곳에서 촬영을 하셔야 결과물을 끝까지 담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외부에서 촬영하실 때 꼭 시야 안에서 촬영하시기를 권고드립니다. 저도 창문 밖에다 두고 촬영을 하고 지켜본다고 지켜보고 있는데 어떤 분이 주인 찾아준다고 이렇게 가져가시는 거를 제 목격을 하고 잽싸게 뛰어나가서 찾아왔거든요. 가장 좋은 방법은 그냥 설치해 놓으시고 옆에서 조금 지루하시더라도 기다렸다가 결과물을 가져가시는 게 가장 바람직한 방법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 자, 다음은 블랙박스 기능입니다. 제가 출근하는 길에 직접 요거를 차에다 부착을 해서 테스트를 한번 해봤습니다. 차의 시거잭에다가 전원을 공급할 수 있기 때문에 블랙박스로 사용하기에 문제가 없을 것 같고, 저는 그냥 촬영하기 좀 심심해서 이 액션캠을 차 지붕에다가 한번 붙여가지고 촬영을 해보니까 뭔가 약간 예능이나 뭐 드라마 같은 데서 뭐 2층 버스 타고 달리는 것처럼 가로수 사이에 이렇게 달리는 걸 촬영을 해봤는데 네, 나쁘지 않았습니다. 한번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. 네, 그 외에도 많은 장점들, 단점들 가지고 있는데 뭐 저는 나름 잘 산 것 같습니다. 네, 그냥 좋은 장난감 하나 생긴 것 같고, 그리고 앞으로 이렇게 영상 촬영할 때도 요긴하게 쓸 것 같아요. 네, 제가 이거를 막상 사고 나서 쇼핑몰 사이트에 검색을 해보니까 이거랑 저렴한 친구들이랑 어마무시한 차이는 없습니다. 그래서 이왕 이렇게 샀는 거 잘 쓸 것 같지만 다음에 구매하실 분들은 잘 찾아보시고 가격과 성능을 잘 비교하셔서 합리적인 소비하시기를 바랍니다. 네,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, 궁금한 점이나 기타 의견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싸우아지아한테 힘을 좀 실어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응원의 댓글 간절히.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